한 가지 제가 만약에 앞으로 연애를 하게 된다면 이제 다짐을 한 게 있어요.
네.
신령님이 무조건 최우선이다.
음.
안녕하세요. 천상선녀 시우보살입니다.
오늘은 약간 좀 특이하게 어, 무당이 연애를 해도 될까?
네. <laughs>
아, 이 이야기를 좀 한번 해보고 싶어요. 약간 좀 이게 너무 세, 사적인 질문일 수도 있겠지만 무당을 하시면서 연애를 한 적 있으세요?
네. 연애라고까지는 하기는 좀 그런데 이제 썸.
음, 썸.
저는 지금 연애를 하고 있지 않은 상태고요.
네.
저의 경험에 빗대어서 말씀드리자면은 해도 될 때가 있고 안 될 때가 있을 거예요.
네.
그리고 저는 그 안 될 때에 <laughs> 썸을 탔기 때문에 후회를 좀 많이 했고요.
음. 아, 아.
그리고 또 상대방이 누군지에 따라도 갈립니다. 할머니, 할아버지가 보시기에 마음에 들어야 될 거 아니에요.
음.
그냥 제 마음에 든다고 그냥 직진할 수는 없는 거죠.
음.
그렇기 때문에 뭐든지 <laughs> 그냥 어르신들한테 물어보고 해야 돼요.
음.
인간의 욕심을 버리고 그 이제 말씀을 잘 따르는 경우에는 이제 연애도 충분히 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. 네, 인간의 욕심이 언제든지 <laughs> 그게 문제입니다.
음. 음.
사람이 살면서 안 외로울 수가 없잖아요.
아, 그렇죠. 무당도 결론적으로 무당이기 전에 인간이었으니까요.
그쵸? 솔직히 이게 아직 제가 신을 받은 지 상대적으로 얼마 안 돼서 그런 걸지는 모르겠는데 내가 그냥 지금까지 살아오던 습관들을 버릴 수 있을까 걱정도 많이 했고요.
네. 음.
제가 솔직히 말해서 신을 받기 전에 좀 그것도 좀 고민이 많이 됐어요.
음.
아, 앞으로 연애 못하는 거 아니야? 약간 연애하면서 상처도 많이 받았지만 솔직히 막 애정 결핍 이런 것도 있었고요.
음.
근데 신 받고 나니까 인생의 불안감이 해소가 되면서 일단은 제 행복을 이제 애인에게서 찾는 그런 행동을 안 하게 돼서 그거는 참 다행이라고 <laughs> 생각하고요.
네. 음.
한 가지 제가 만약에 앞으로 연애를 하게 된다면 이제 다짐을 한 게 있어요.
네.
신령님이 무조건 최우선이다.
음.
내 할 일이 최우선. 기도가 우선이고 내가 해야 될 일을 먼저 하고 나서도 그래야지만 연애도 하는 거지.
음. 음.
만약에 연애에 빠져가지고 어 이제 신령님을 소홀히 하고 하면은 절대 안 될 일이라고 생각해요. 그래서 무당의 연애 하면 안 된다. 그건 아니라고 봅니다, 저는.
음.
하지만 때와 상대방을 가리시고 신령님 몸주잖아요.
맞아.
바람을 핀다거나 뭐 그런 일 절대 그냥 일반인도 하면 안 되지만 제자인 경우에는 특히나 그런 거는 절대 하면 안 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, 저는.
음. 음.
이것은 뭐 제 개인적인 경험담이고요. 선생님들마다 다 다르고 뭐 연애가 절대 안 된다 하시는 분도 당연히 있고 제 개인적인 얘기라고 생각해 주시고 궁금증을 풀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.
음. 음.
<laughs> 감사합니다.